자, rigging 두 번째 시간으로 스킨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몸통 선택하고 스킨 명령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bone add에서 add 누르시고 앞에 BIP 붙은 object들 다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기본적으로 스킨 명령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움직여 보시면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는데 좀 이상하게 움직이는 부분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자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원치 않은 움직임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은 부분이죠. 너무 찌그러져 버린다든지 또는 팔을 들었을 때, 물론 쇄골뼈를 들어야 됩니다만 팔을 들었을 때 너무 많이 튀어나오거나 또 너무 많이 들어가거나 하는 경우를 이제 수동으로 하나하나 잡아주셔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내가 vertex 다 잡아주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그냥 움직임에서만, 문제가 되는 움직임에서만 제대로 잡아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실제 사람처럼 완벽하게 rigging을 잡을 수는 없죠. 없는데 일단 우리는 공부하는 거니까 standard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Edit Envelope 누르시고, 자, 각각의 vertex들을 그 각각의 위치에 되는, 자, 각각의 vertex들을 그 각각에 해당하는 biped에 연결을 시켜주게 됩니다. 자, vertex를 선택하겠다로 체크해 주시고, 자, 드래그해서 볼까요? 음, 드래그를 하게 되면 체크가 지어지면서 vertex를 제가 선택한 게 표시가 됩니다. 자, 현재 제가 선택한 vertex들은 뒤쪽 보시고, 제가 현재 선택한 vertex들은 목 biped에 백 퍼센트 영향을 받아야 되는 게 되겠습니다. 자, 초벌구이로 각각 백 퍼센트씩 영향을 주겠다라고 명령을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단계에 이제, 어, 반반씩 조정하거나 조정하시게 되는 거죠. 자, Weight tool 켜시고, 자, 목, neck, neck에 백 퍼센트 영향을 받겠다. 수치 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 선택한 vertex들은 목뼈에 백 퍼센트 영향을 받게 되는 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부분, 가슴 부분, 자, 스핀 이름도 아셔야 되는데 스핀, 스핀 일, 스핀 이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쭉 들어가시고 스핀 일에 대한 부분 선택하겠습니다.
자, 좌우 대칭 작업할 때 한쪽만 제대로 되면 됩니다. 한쪽은 제대로 안 돼도 됩니다. 자, 그래도 선택을, 어, 조금 디테일하게 하도록 해야겠죠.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도 잡아주시고, 자, 나중에 어차피 수정을 가할 거기 때문에 지금은 대략적으로 큼직큼직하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선택한 vertex들은 아, 여기서 끝, 끝이 나네요. 여긴 빼야겠습니다. 지금 제가 선택한 vertex들은 스핀 이에 영향을 받아야 되겠죠. 스핀 이에 백 퍼센트 영향을 받겠다라고 바꿔주시면 되고, 자, 다음 vertex들은 이 뼈 스핀 일에 영향을 받겠다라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선택한 vertex들은 스핀 일에 백 퍼센트 영향을 받겠다 일을 주는 거죠. 자, 그 밑에 부분 쭉 들어가시고, 자, 이 부분, 이 vertex, 여기 이 뼈, 요 밑에 칸 뼈에 영향을 받겠다고 주셔야겠죠. 여기에 스핀 이가 되겠습니다. 아, 스핀이 되겠습니다. 스핀에, 스핀에 백 퍼센트 영향을 받겠다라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치 일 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그 밑에 부분, 골반 부분이 되겠죠. 골반 부분, 골반 될 부분 쭉 다 선택해 주시고, 자, 자, 골반은 pelvis가 되겠습니다. pelvis에 백 퍼센트 영향을 받겠다라고 주시면 되고, 자, 다음 이제 오른쪽 파란색 부분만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 부분들은 자, 엘티 high left 위에 허벅지 부분이 되겠습니다. 영향을 받겠다라고 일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밑에 부분들 자, 이렇게 선택하셔서 대략 선택하시고 발 부분은 빼버리시고, 자, 이 부분은 자, 요게 장단지죠. 장단지 부분에 영향을 받겠다라고 주시면 되죠. L 칼프죠. L 칼프에 백 퍼센트 영향을 받겠다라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 백 퍼센트 영향을 받겠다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아, 팔 안 했군요. 자, 팔도 마찬가지. 자, 쭉 선택하시고 팔 될 부분 자, 선택하시고 이 부분은 upper arm이 되겠습니다. upper arm에 백 퍼센트 영향을 받겠다라고 주시면 되고, 다음 손목까지 일단 해버릴게요. 자, 이 부분은 L 포임이 되겠습니다. L 포임에 백 퍼센트 영향을 받겠다 주시면 되고, 자, 손도 마찬가지죠. 각각 다 주시면 됩니다. 손을 일단 복잡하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해주시는 겁니다. 자, 쭉 다 했습니다. 자, 하고 이제 확인해 보는 거죠. 움직여 보시면 내가 한 부분은 딱 정확하게 그 부분만 움직이게 됩니다. 내가 영향 준 부분, 영향 준 부분만 정확하게 움직이게 되는 거죠. 자, 됐죠. 자, 이게 첫 번째 단계. 그 다음 두 번째 단계 주겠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꺾이는 부분들, 관절 부위들에 대해서 수치를 좀 오십 준다는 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관절 부위들이죠. 관절 부위인 vertex들 선택 쭉 다 해줍니다. 자, 자, 여기 있는 vertex들은 upper arm에도 영향을 받아야 되고 forearm에도 영향을 받아야겠죠. 네, 현재 forearm에만 들어가 있는데 upper arm에도 점 오를 주겠다고 점 오 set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선택한 vertex들은 upper arm과 forearm에 오십 퍼센트씩 영향을 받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든 관절 부위들을 다 수치를 반반씩 주시면 되겠죠. 어깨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릎도 마찬가지고 다 연결 관절 부위들, 자, 여기 있는 vertex들이 되겠죠. 다 요렇게 다 잡아주시고, 자, 선택한 vertex들은 upper arm과 스핀 이에 반반씩 영향을 받아야겠죠. 그래서 upper arm에도 점 오 set weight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보시다시피 upper arm과 스핀 이에 반반씩 영향을 받겠다고 된 거죠. 자, 이제 움직여 보시면 아까 전에 칼같이 딱 잘려서 움직였는데 지금은 지금은 영향을 받아서 움직이게 되는 거죠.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들이죠. 영향을 받겠다라고 줘야겠죠. 지금 이 부분 선택이 안 돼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이 부분도 마찬가지 vertex 선택해 주시고 여기 드리죠. 마찬가지 이 부분도 역시 upper arm에도 영향을 받겠다라고 주시면 upper arm에도 set all 주겠다 영향을 주시겠다고 하시면 이제 움직여 보시면 영향을 받아서 움직이게 되죠. 이건 왼쪽이 돼야 되는데 지금 선택이 잘못됐죠. 어차피 mirror 해줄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관절 부위들을 하나씩 오십 퍼센트씩 준다. 자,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각각이 할당하는 vertex들 각각이 할당하는 biped에 수치 일을 준다. 둘째, 관절 부위들은 점 오씩 수치를 준다. 이게 다 마찬가지겠죠. 중간에 vertex들은 여기와 여기에 반반씩 주고, 중간에 있는 것들은 여기랑 여기 반반씩 주고, 무릎도 마찬가지겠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그 전에 이제 mirror mode를 하셔서 반 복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복사하는 방법은 자, Edit Envelope 켜시고 mirror mode라고 있습니다. 켜시고 현재 제가 녹, 아, 파란색 부분을 제대로 잡았죠. 파란색 부분 제대로 잡은 부분을 녹색에 복사를 하겠다. 제일 끝에 버튼 Paste Blue to Green Vertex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제 이쪽 잡은 것들을 여기에 그대로 mirror 하겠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끝이 확인해 보시면 반대편 또 그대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목이 지금 잘못 잡혔네요. 자, 중간 부분들은 그대로 제대로 잡혀 있어야 되겠죠. 이 부분들은 스핀 이에 백 퍼센트 영향을 받고 있어야 되죠. 다시 자, 됐죠. 자, 이런 부분 디테일에 세 번째 잡아줄 겁니다. 자, mirror를 했기 때문에 한쪽 잡아준 부분들은 반대편도 동일하게 잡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단계에 가서 움직임을 줘서 필요한 동작에 맞는, 어, 근육 배분을 주도록 할 겁니다. 자, 이때 모션 탭에 가셔서 figure mode가 꼭 해제된 상태로 하셔야 됩니다. 해제된 상태로 움직이셔야만 다시 돌아오고 싶으면 figure mode 켜시면 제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만큼 적정한 움직임을 주도록 합니다. 일단 팔꿈치부터 볼까요?
자, 꺾었다. 꺾어, 대충 꺾어 주시고 봤을 때 어, 이상한 부분이 보이시죠? 자, 보시면 이 부분 이상하죠? vertex 선택하시고 L 포인트가 아까 선택해서 빠졌네요. upper arm이 오 점 오십 줬으면 지금은 빠졌었네요. 자, 이렇게 주시고, 자, 이런 부분들을 관절 움직임에 원하는 만큼, 자, L 포인트가 upper arm에 플러스 마이너스 키 보이시죠? 이걸 누르셔서 적절하게 원하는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죠. 좀, 조금 많네요. 자, 다음 이 vertex는 마찬가지 위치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좋겠죠. 위쪽 upper arm 쪽에 좀 더 플러스를 해주시면 좀 더 자연스러운 어, 라운드가 되겠죠. 마찬가지 여기 vertex도, 자, 이때 루프 하시면 연결된 vertex 다 선택이 됩니다. 부분만 잡으면 될 것 같죠. 자, 마찬가지 밑에 부분들 보시면 이 선들이 좀 더 밑으로 내려온 게 좋겠죠. 그러면 포임 쪽에 좀 더 영향을 주겠다라고 주시면, 포임 쪽에 좀 더 영향을 주겠다라고 주시면 적절한 곡선을 이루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잡아 나가는 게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어깨 관절도 다시 보도록 할까요? 자, 팔 들었을 때, 자, 우리가 팔을 구십 도 이상 들 일은 거의 없습니다만 이 정도만 들어볼까요? 들었을 때 이상하죠? 자, 이때 어깨 관절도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얘도 애니메이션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이상하게 바뀌게 되겠죠. 사람의 적정한 가동 범위 내에서 움직여 주시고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하는 vertex들, 이 vertex와 이 vertex 지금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 vertex 움직임을 현재 보니까 upper arm과 스핀의 두 가지 영향을 받고 이제 스핀이 좀 더 영향을 주겠다라고 주시면 되고, 아니면 좀 더 여기 영향을 더 주고 싶으시면 영향을 주겠다 주셔서 원하는 움직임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문제인 것 같네요. 마찬가지 upper arm에 영향을 좀 주겠다라고 주시면 적절하게 내려가게 되죠. 이 부분은 다 선택하셔서 upper arm에 좀 주겠다 세팅해 주시고, 다시 어, 스핀 위에 좀 더 영향을 주겠다라고 하셔서 적절하게 맞춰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처럼 잡아주시면 되는 거죠. 자, 보시다시피 아주 디테일하게 잡아주셔야 됩니다. 잡는 방법이 아주 디테일하게 잡아주셔야만 어떠한 동작에서도 문제가 없어지죠. 어, 그래서 보통은 게임에서 그 게임에서 나오는 액션 동작에서만 이상이 없도록 잡아주면 됩니다. 예를 들면 액션 게임이면 액션 동작에서 문제가 없을 정도로 잡아주시면 되고, 게임에서 리스트가 나오겠죠. 뭐 앞차기, 손찌르기 각각 그 동작에 대해서 문제가 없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농구면 농구 동작에서 문제가 없도록 만들어주시면 되고, 자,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다 잡았다면 마찬가지 차렷자세 가야 되니까 피규어 모드 해주시고, 어, 왜 안 돌아가죠? 자, 이때는 더블 클릭, 복사, 미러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어깨 부분만 제대로 잡았죠. 그래서 이쪽으로 움직였을 때 문제가 안 생기는데, 꺾이는데 이쪽으로 움직이니까 이상하게 찌그러지는 현상이 일어나죠. 뭐 부분도 튀어나오고 잘못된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이쪽 잡은 거 미러 하는 거 다시 한 번 더 미러 모드 가셔서, 자, Paste Blue to Clean Vertex 누르면, 자, 이쪽 잘 보세요. 잘못된 부분이 제대로 딱 바뀌게 되죠. 이해가시죠? 좌우 대칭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머리 부분 같은 경우는 어깨가 지금 현재 몸 상태가 제대로 잘못되어 있네요. 자, 뭐가 잘못됐냐면 어깨 쇄골뼈 위치가 지금 다르네요. 다시 쇄골뼈부터 더블 클릭하셔서 복사해 주시고, 자, 다시 미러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대로 됐겠죠? 움직여 보시면 반대편도 문제가 없이 움직이게 되죠. 자, 어깨 부분이 조금씩 많이 신경 쓰이는 부분이죠. 뭐 목에도 어, 링크를 걸어 주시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머리 보도록 하죠. 이제 머리는 스킬한 명령이 없죠. 이제 오브젝트 자체가 떨어져 있죠. 어, 하나의 오브젝트인 경우에는 똑같이 헤드 부분에다가 수치 일 주시면 되고, 다음처럼 보통 떨어뜨리는 이유는 morph 애니메이션이나 얼굴 표정 애니메이션 때문에 목만 따로 만들어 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목은 자, Select Link 버튼으로 head biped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head biped를 움직였을 경우에 따로 움직이게 되죠. 음, 지금 이 부분이 헤드에 영향을 좀 받고 있는 부분이 있나 보네요. 헤드 영향을 받고 있죠. 영 줘버리시면 되고. 자, 다음 목 부분도 움직였을 때, 저 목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목에 있는 vertex들도 마찬가지 헤드에 영향을 받겠다라고 주셔야 되는 거죠. 헤드 일, 백 퍼센트 영향을 다 받아야 되겠죠. 마찬가지 헤드에 어, 점 구 정도 영향을 받겠다. 점 칠오 정도 영향을 받겠다 해주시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 헤, 지금 네 개만 영향을 받고 있는데 헤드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받겠다라고 주셔야만 자연스러운 목 움직임이 되겠죠. 자, 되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잡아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다 잡은 게, 자, 다음까지 될 테고, 현재 플레이 눌러보시면 이제 움직임이 이상이 있는지 테스트를 잡은 거죠. 보통 이제 이런 데이터들을 모션 탭에서 저장 누르셔서 테스트, 관절 테스트라고 보통 저장을 해 놓게 됩니다. 그래서 불러오시면 다 잡은 다음, 다 잡은 다음 저는 테, 관절 테스트라는 애를 불러오셔서, 음? 불러오셔서 움직였을 때 그 부분에 가셔서 제대로 되는지 확인해 주시는 거죠. 예를 들어 발목 부분 확인해 주시고 디테일하게 다시 잡으실 수 있는 거죠. 네, 보시면 어디 어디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 수치를 더 플러스 주던 마이너스 주던 하셔서 꺾이는 정도를 잡아주시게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발목 부분도 역시 동일하게 어느 정도 가동을 했을 때 자, 이때죠. 가동을 했을 때 현재 발목이 제대로 내가 원하는 위치로 가동이 됐는지 확인해 주시고, 예를 들어 이 vertex들을 좀 더 꺾임을 조정해 줄 수 있는 거죠. 포임에 좀 더 영향을 주겠다 해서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중앙에 있는 vertex들은 보시면 알겠지만 위쪽 허벅지에도 영향을 받고 있고 아래쪽 다리에도 영향을 받고 있고 다 영향을 받고 네 군데 현재 영향을 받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쉽게, 더 쉽게 얘기하면 중앙은 여기도 영향을 받고 여기도 영향을 받고 여기는 이쪽 장단지와 이쪽, 어, 이쪽 허벅지와 이쪽 허벅지에 영향을 받으면 되겠죠. 어, 너무 설명을 좀 두서없이 한 게, 한 것 같은데 자, 다시 정리하자면 각각 뼈들을 먼저 제대로 오브젝트에 유사하게 잡아준다. 둘째, 각각 vertex들을 거기 할당하는 biped의 수치 일로 연결해준다. 다음 중간 관절 부위들은 점 오씩 수치를 연결해준다. 다음 관절들을 움직여서 좀 더 디테일하게 잡아준다가 되겠습니다. 이상 rigging이었습니다.